자, 또다시 질문 받겠습니다. 삼 회차에서 먼저 질문 받도록 할게요.
이십사 번이요.
삼 회차에 이십사 번. 아, 삼 회차 이십사 번이 있었습니다. 주양자수 n equal 일, n equal 이, n equal 삼, 마지막으로 n equal 무한대 하고 있습니다. 뭐 결국에 수평으로 놓은 거나 뭐 이렇게 원의 형태로 놓은 거나 뭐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일단 전자 전위를 본데요. small a는요 무한대에서 이로 옵니다. small a, 우리는 이걸 발머 무한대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에너지를 따지면 사분의 일 케이의 에너지가 될 것이겠습니다. 됐습니까? 다음 B를 봤어요. B는 사, 이에서 일로 내려오죠. 이건 라이먼 원이에요. 라이먼 원의 에너지는 사분의 삼 케이죠. 됐습니까? C는 삼에서 이로 내려오네요. C가 발머 원입니다. 이 제곱분의 일 빼기 삼 제곱분의 일에서 얘는 삼십육분의 오 케이 에너지가 됩니다. 나는 수소 원자의 선 스펙트럼 중 계열 일과 계열 이에 해당하는 에너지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제시했어요. 했습니다. 일과 이는 라이먼 계열과 발머 계열 중에 하나랍니다. 동그라미 적은 거 있죠? 동그라미 적은 거. 까만 동그라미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흰 동그라미가 돼 있습니다. 계열 일이라고 해놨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까만 동그라미와 흰 동그라미가 왔습니다. 요 까만 동그라미가 max라고 했네요. 결국에 이게 라이먼 계열하면 되는 거죠. 라이먼 무한대하고 라이먼 원 쓰면 되죠. 라이먼 원 에너지는 사분의 삼 케이입니다. 라이먼 무한대 에너지는 사분의 사 케이가 나오죠. 뭐 그냥 K 쓸 걸 그랬나? 계열 이를 봤습니다.
계열 이는 발머 계열이거든요. 그래서 발머 중에서 에너지가 제일 큰 놈이 발머 무한대를 쓰겠는데요. 요거 사분의 일 케이에 해당하죠. 발머 중에 에너지가 제일 작다고요? 발머 일 되겠습니다. 얘는 삼십육분의 오 케이의 에너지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열 일에서 방출한 빛은 했습니다. 라이먼 계열이거든요. 자외선이죠. 됐습니까? X는 했는데 X가 어떤 수치입니까? 라이먼 무한대와 발머 무한대의 수치를 X로 삼았습니다. 이해됐습니까? 라이먼 무한대에서 라이먼 무한대에서 발머 무한대를 빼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라이먼 무한대에서 발머 무한대를 빼라잖아요. 이해됐어요? 그럼 라이먼 원이 남죠. 그놈은 B였다. 예, B가 라이먼 원이네요. 다음 A와 C에서 방출되는 에너지 차이는 했습니다. A하고 C의 에너지 차이라고요? 그럼 당연히 무한대에서 삼으로 가는 거죠. 그죠? 무한대 삼으로 갑니다. 이거는 Y와 같습니까? 했어요. Y가 누구지? 요걸 Y라 삼았습니다. N equal 무한대에서 떨어지는 발마 무한대와 발마 일, 요 둘이 차이니까 이만큼이네요. 무한대 삼으로 떨어진다. 무한대 삼으로 떨어진다. 파생 무한대 말이 잘 맞아 떨어지죠. 이해됐습니까? 알겠나요? 음. 그래서 뭐 요렇게 그려놨는데 뭐 이거를 이런 식으로 바꿔놓고 해도 상관없겠습니다. 그지? 그래서 각각 전자전위에 해당하는 에너지 차이가 또 다른 전자전위하고 누구랑 맞아 떨어지느냐 하는 거죠. 요거 X 차이, Y 차이 이해됐습니까? 삼 회차 더 질문 없습니까? 사 회차 넘어갈까요? 사 회차 질문하겠습니다. 사 회차의 질문사항 뭐 있을까요?
십일 번이요.
사 회차의 십일 번 문제요.
자, 사 회차 십일 번인데요. 표는 들뜬 상태의 수소 원자의 전자가 주양자수 n equal 육 이하에서, 와, 많다 그지? 육 이하에서 전이할 때 빛 에너지를 방출하는 세 가지 전자전이에 대한 자료인데요. 해봤습니다. n equal 일, n equal 이, 삼, 사, 오, 육. 아, 뭐 간격 요렇게 해놨습니다. 델타 N은 전이 전과 후 주 양자수의 차이의 값인데요. 델타 이원이 이투보다 이쓰리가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죠? 각각 전자전이 가, 나, 가 세 가지 전자전이 해봤습니다. A에서 B로 내려오라고 하고요. C에서 그리고 D로 해놨습니다. 델타 N은 한 칸, 두 칸, 세 칸 해놨네요. 됐습니까? 그리고 거기에 대한 델타 E를 보는데 델타 E가 이렇습니다. 한 칸 내려오는 게 두 칸 내려오는 것보다 에너지가 크랍니다. 두 칸 내려오는 게 세 칸 내려오는 것보다 에너지가 크랍니다. 한 칸 내려오는 걸 이렇게 한번 삼아볼까요? 이제 두 칸 내려온답니다. 두 칸 내려오는데 에너지가 세 칸 내려온 것보다 더 크다? 두 칸 내려오는데 이렇게 두 칸 내려올까 해볼까? 세 칸 내려오면 요렇게 세 칸 내려오고요. 한 칸 내려오는 라이먼 원을 쓴다면 라이먼 원을 쓴다면 얘는 이에서 일로 내려오죠. 두 칸 내려온답니다. 발머 원을 쓰겠, 발머 투를 써야 되겠네요. 발머 투를 쓰면 사에서 이로 내려오는 겁니다. 됐습니까? 요건 파센 쓰리라고 쓰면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어. 파센 쓰리가 되겠어. 육에서 삼으로 떨어지면 되죠. 됐습니까? 그래서 한 칸 내려오는 게, 두 칸 내려오는 게, 세 칸 내려오는 게 에너지를 볼 때 이렇게 차이가 나려고 합니다. 되겠나요?
A 플러스 D는 오입니까 했어요. A 플러스 D는 했는데요. 이 더하기 삼입니다. 됐습니까? 델타 이원은 했습니다. 자, 뭐 라이먼 원이니까 우리가 계산할 수 있죠? 얼마요? 사분의 삼 케이죠. 됐습니까? 그 다음 델타 이투, 발마 이를 물었어요. 얘는 사에서 이로 내려옵니다. 이거는 십육분의 삼 케이가 됩니다. 됐습니까? 네 배의 에너지 차이가 난다? 맞죠? 에너지 차이는 네 배 납니다. 됐습니까? 그렇다면 C에서 B로 가래요. C, 사에서 B, 일로 가래요 하고 있습니다. 이해됐습니까? C에서 B로 가랍니다. 사에서 일로 가랍니다. 오늘 분표 왜 이렇게 잘 부러지니? 사에서 일로 가는 게, 그죠? C에서 B로 가는 건데요. 이원보다 더 큽니까? 예, 더 크네요. 여기 이원이잖아. 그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발머가 아무리 커봐야 라이먼 못 이기고 파센이 아무리 커봐야 발머 못 이기는 이런 얘기들을 해본 겁니다. 이해되겠습니까? 다시 한번 더 정리해 주십시오. 자, 사 회차에 또 다른 질문 받을까요? 사 회차 또 다른 질문. 더 이상 질문 없습니까? 없습니까? 자, 그러면 한 오 분만 쉬었다가 진도 돌렸다가 화장실 갔다 올 사람 갔다 오시고 그 다음 또 문제 또 풀어볼게요.